그때는요, 무등산 덕입니다.
네. 아, 무등산. <laughs> 아, 무등산 여러 키웠네, 아주.
무등산 덕이, 진짜 무등산 덕이요.
네.
아마 지금 그 그때 당시에 그 타이거스 레전드들은 더 많이 봤어요.
네. 아, 무등산을.
무등산을 뭐 무등산 호랑이라는 표현이 이제 하잖아요.
무등산.
예.
겨울만 되면 무등산 꽤나 다녔네요, 진짜.
그 말이에요.
어, 거기 무등산 많이 오염시켰죠. 숨, 숨소리로.
아, 숨소리로.
예, 오염시켰어요.
깜짝이야. 아, 무등산. 하긴.
그래서 하체가 튼튼한 거예요, 전부 다.
음, 튼튼하고.
예.
음.
우승하면 양주를 마시고 지면 막걸리를 마셔야 된다.
네.
일 위와 이 위의 차이는 하늘과 땅이다.
어.
이것을 많이 느꼈고, 뭐 또 저번 야구를 우리 때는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었다.
음.
누굴 만나도 정신력이 상당히 강했다.
왜 그랬습니까, 그때 당시에?
근데 김응용 감독님이 그건 있더라고요. 뭐 우승을 하고 나서 전지훈련을 가면 편하게 좀 해주는 게 있었고, 우승을 못한 해에는 상당히 혹독하게 뭐 육상부 같이 이렇게 또 운동을 또 많이 시키고, 어?
음. 음. <laughs> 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또 그 당시 연봉이 좀 적었으니까 보너스라도 타야 되겠다.
음.
어? 그것도 진다는 자체를 생각해 본 적도 없어요. 어, 이 허문이 이긴다.
음.
머릿속에. 그 당시에 또 우리 팬들이 또 워낙 극성이고 그래서 뭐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그렇게 된 것 같고, 그래서 나 저한테는 뭐 아주 큰 경험이었고, 제일 뭐 기억에 남는 거라고 코리안 시리즈 때 뭐 하면, 제가 팔십육 년도에 입단했는데 정말 처음 우승을 해서 잠실에 가서 시합은 못 나갔어요.
아. 음. 음. 야. 네.
뭐 대타로 한 번씩 나가고 그랬는데, 우승하고 그, 그 관중이 다 일어나서 목포의 눈물을 부르는데 정말 소름이 끼쳤다.
네, 네. 네. 아.
어린 마음에 이게 떨리기도 하고, 안 그런 사람이 하나도 없을 거예요.
음. 음.
모르겠어요. 그 당시에 우리는 뭐 정치적으로 뭐 이런 것도 잘 모르지만, 이야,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 여기 힘 같기도 하고 어, 뭐 그런 거요.
음. 음.
그때 당시가 저는 제일 기억에 남는.
이렇게 그 한국 시리즈 때 이렇게 미친 선수가 나온 이유는 이제 혹자는 어, 여기서 이겨야 보너스를 받아서 겨울을 날 수가 있다.
그죠.
야구판에선 도저히 믿기지 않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겨울을 나기 위해서 한국 시리즈를 우승해야 된다.
저도 그랬죠.
어.
저도 한국 시리즈 우승해서 그 돈을 가지고 와이프하고 여행을 다녔죠.
네.
음.
겨울 동안에.
남들은 지금 살림했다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얘기하셨어요?
네, 저는, 저는 왜 그러냐면 쓰자주의라, 예, 돈이 없어도 곧 죽어도 그때 전세 살 때도 오백만 원 가지고 모아서 집 살 생각은 안 하고 예, 세계 여행 다녀야 된다 해갖고 와이프랑 다니고 그랬어요.
아, 쓰자지. 네. 어, 당시 연로족이셨네요.
예, 아니 많이 다녔어요. 해마다 갔어요. 한국 시리즈 우승하던 해는 무조건 그 돈 가지고 여행을 갔어요. 예, 그래서 세계 곳곳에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어.
아, 그래요?
예.
저는 한국 시리즈 우승 보너스 받아가지고 우리 초등학교 야구 동창들한테 백만 원을 내고 친구들하고 같이 설악산을 갔어요.
한국 시리즈 끝나고 그 돈으로. 네. 네. 아, 우승 기념.
예.
역시 최식이요.
어.
고등학교 선생님 모시고.
어.
그러셨구나.
그리고 단양 팔경 다 보고. <laughs>
정말 비교가 됩니다, 두 분. <laughs> 아니, 근데 그때 당시에 그 우승을 하게 된 보너스가 등급이 있었다고. A, B, C, 뭐 D 이렇게.
이제 그때는 통장으로 돈이 들어오니까 누가 얼마를 받았는지는 정확하게 몰라요.
네네.
근데 이제 받고 나면은 이제 이렇게 물어보죠, 살짝.
아. 그렇죠.
얼마 들어왔냐, 얼마 들어왔다는 거.
음.
아, 그래, 나도 그만큼 들어왔어. 서로 확인하는 거예요. 나보다 혹시 더 받았는가 싶어가지고. 어, 그죠? 그러면 그 정도 받았다고 하면 사실 얼마였어? 얼마 받았어?
얼마 받았어요?
나 이천만 원 받았어요.
어?
어, 이천만 원이요?
예.
어, 얼마를 받았어요?
나는 최고, 최고, 오, 아니, 난 최고 오백만 원밖에 안 받았는데.
이천, 이천만 원 이상 받으셨겠는데? 어우, 말도 안 돼, 이거는.
나는 계속 오백만 원 받았어.
그때 화폐 가치가,
여기는 이제 구십 년대에 우승을 해서 그랬고, 나는 이제 팔십 년대에 우승을 했잖아요.
그렇죠. 화폐 가치가.
화폐 가치가
네네.
화폐 가치가 그때 오백이랑 이천이랑 똑같지.
틀렸죠. 더 오백이 더 셌지.
그치?
그러면 최고 대우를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투게이.
아, 그럼 밑에 혹시 다른 분들은 정말로 송유석 전설 얘기로는 종합 선물 세트 과자를 받았다는데 진짜라고 하던데.
아, 그건
명절 때, 명절 때는 종합 선물 줬어.
명절 때는 선물 세트 받았어요. 그래.
다른 데, 다른 데는 다 돈으로 주는데 해태는 우리 딸내미가 그때 어릴 때 가니까 종합 선물 세트 뭐 알사탕, 청포도 알사탕 사오고 막 해태 맛동 아저씨가 아빠
어. 네.
근데,
최고! 했다고.
근데 해태는요, 진짜로 그 명절날 선물 세트 줬어요.
<laughs>
해태 종합 선물 세트.
어, 예.
이렇게 까게 이렇게 된 거 있잖아요.
이거 이렇게 듣고 가니까 우리 집, 우리 집 진짜 부자다. <laughs>
어, 지금 장진범 전설도 지금 카퍼레이드 사진이 하나 있어요.
예, 예.
이게
그때가 팔십삼 년도인데요.
첫, 첫 한국 그때
첫, 첫 우승 해가지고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었죠, 그때가요.
이게 지금 군용차를 타고 지금 카퍼레이드 하는 것 같은데.
예. 상무대에서 나와가지고 그 지프가 나와서 그때 그 저 신역에서 대인동 거쳐 도청 앞까지 그때
네.
도청을.
카퍼레이드를 했, 했었을 때죠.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요, 저희들이요.
이야. 팔십삼 년도 시리즈 우승하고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예, 팔십삼 년도.
그렇죠.
예, 그래서 굉장히 의미 있는 그 사진이죠, 그게.
음. 아, 근데 어떻게 카퍼레이드를 해줄 생각을 했을까, 그때는?
가능, 가능했던 얘기죠.
그, 그, 그때 당시에는 이제 강, 그 전라도 그 팬들이 진짜 그, 뭐 지금도 이게 뭐 목포의 눈물 부르면 닭살 이렇게 막 짓잖아요.
네. 네. 음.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그, 거의 뭐 생생하지만 옛날에.
네.
그런데 이게 프로야구는 우승이지요. 뭐 준우승은 이 등은 필요가 없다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뭐 목포의 눈물만 나왔다고 뭐 이제 뭐 또 힘도 나고, 뭐 아까 뭐 장 선수도 이야기했지만 저 뭐 자 으쌰으쌰 한번 하면 지고 있어도 그 그런 거에 힘이 좀, 좀 플러스가 많이 됐지 않을까.
네. 네. 네.
그게 이제 운동장에서 자신감이죠.
네.
그 굉장히 많이 그 영향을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두 분 중에 어느 분이 지금 장진범?
여기가 저거요.
아, 여기.
여기 차영화, 우리, 예.
아, 사- 아, 그때는 약간 머리가 좀 기셨네요?
예, 머리가 길었었죠, 그때는.
오.
그때는 아마 빠마도 하고 그랬었어요. 저도 핑콜 빠마라고. <laughs>
<laughs> 이야. 팔십육 년도부터 시작해서 이제 우승을 하게 되는데 첫 우승부터 시작해서 어떤 역할을 많이 하셨을까요? 어땠을까요? 첫 우승 때 기분은 어떠셨을지.
미비했죠.
음.
미비했는데 어쨌든 간에 그 우승이라는 거는 정말, 그리고 코리안 시리즈를 가면은 이건 뭐 당연히 우리가 우승할 거라는 걸 믿었으니까, 예, 워낙 그 선수들이 뭉치는 힘도 있었고, 또 한 가지는 워낙 다른 구단들에 비해서 좀 지원이 좀 약했다고 할까요?
음.
그럼, 예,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든지 간에 우승해서 우승 보너스라도 타먹어야 된다.
그 얘기는 다 하시더라고요.
아, 이런 어떤 오기, 어, 이런 승부욕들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음.
예. 그 다른 팀들이 정말 범접할 수 없는, 어,
지금 음. 저는 방금 아주 세속적인 생각을 했습니다. 그 전에는 이렇게 그 코리안 시리즈 때 그 달려드는 해태 타이거즈의 그 전설들을 생각했는데 돈에 대한 집착이었던 건가?
네, 예, 저는 그거는 부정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우승? 아,
예, 예.
우승 보너스를 향한 갈구, 욕망 뭐 이런 거.
예, 그건, 그건, 그리고 그 당시, 물론 이천 년도 초반까지도, 어, 어떤 메리트 제도가, 제도가 있었어요.
음.
팀마다 약간씩의 차이는 있었지만, 어, 그런 부분이 있다 보니, 어, 또 다른 팀 선수들하고 이야기 들어보면은 또 해태 타이거즈가 약하다는 걸 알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더더군다나, 어, 우승이라도 해야, 어, 그런 보너스를 좀 챙길 수 있다.
음. 음.
이런, 결국 프로는 돈과 연결되는 부분이니까요.
음. 그렇죠. 예. 저희가 뭐 우스갯소리 얘기했지만 프로는 돈하고 그냥 예, 그냥 예, 이꼬르입니다.
예. 그럼요. 예. 예.
예.
선수 때보다는 음, 코치가 돼서 우승을 많이 해가지고.
아, 짭짤하셨군요.
그렇죠, 짭짤했죠.
선수 때는 그때, 그때는 우승 보너스 얼마를 받으셨습니까, 그때?
제 기억에 어, 제 딸이 아주 어, 어린데 자꾸 옆집에 피아노 소리가 나면은 그리 자꾸 끌고 가는 거예요.
네. 피아노 사고 싶다고.
이제 지도 이제 그걸 하고 싶다는 거죠.
음.
그 뜻으로 이제 보이니까 그래서 했는데 그 당시 보너스를 한 백만 원 받았나?
아.
그때 우리 김성한 선배가 영창 피아노 그 대리점을 할, 할 때, 할 때예요.
피아노 팔았 대리점을 하셨다고. 예.
네. 그래서 제가 그 보너스를 타가지고 그 피아노를 사준 기억이 있어요.
아, 김성한 전설의 영창 피아노 대리점에서 다른 데서 사도 되는데 디씨를 많이 해줬나요?
네네네네. 아니, 다른 데서 살 수가 없죠.
왜요? 아, 영, 아, 영창 대리점, 아, 선배니까?
아니, 어, 다른, 그렇죠. 다른 데서 살 수가 없죠.
아, 그냥 김자, 김성한 전설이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영업을 해가지고 또 돈을 받아, 받아간 건가요?
그런 건 아니지만, 어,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굉장히 고가잖아요.
네. 그렇죠. 디씨 많이 해줬습니까?
글쎄요, 기억에, 물론 디씨를 해줬겠죠. 해줬겠지만, 어쨌든 그 보너스를 받은 걸로 딸에게 피아노를 사줬다는 이 기억이 굉장히 크죠.
코치님 때는 피아노 샀으면 제가 받은 거는 그냥 뭐 차 한 대 값 정도, 중형차 정도, 예.
네. 네. 무슨 차? 중형차?
뭐 기아 타이거즈니까 뭐 케이 세븐 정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야. 케이 세븐이면 한, 그래도 한 육, 칠천, 육, 오, 육천 하지 않니?
아, 아니죠, 아니죠. 케이 세븐 한, 한 거의 한 사천만 원 정도 받았던 것 같아.
그래, 맞아요.
그 정도, 그 정도 해서 받은 것 같아요.
예, 오, 육천 정도, 예. 옵션에 따라서, 예.
네.
제일 많이 받은 케이스인가요, 그러면은?
사천 받은 것 같아요. 아니죠.
더 많이 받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제일 많이 받던 선수가 저보다 한 두 배, 세 배? 예.
아, 우승 보너스로만.
예, 요즘은 뭐 많이 받아요.
음.
코칭 때는 뭐 피아노 샀지만 지금 받으면 뭐, 뭐라도 큰 건 사, 사지 않을까요?
음. 음. 그때 기, 그때 기억나는 우승 보너스 많이 받은 선수 기억나는 사람 있습니까?
어, 한 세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누구죠? 몇, 몇 명만 얘기해 주세요. 예.
그때 뭐, 뭐 최형우 선수, 양현종 선수, 뭐 그때 주전으로 뛰었던 선수 그 정도 받은 것 같은데.
음. 아. 아. 어. 음.
네.
확실히.
한 이, 한 이억 받았을까?
추정치는 뭐 그 정도 비슷하게 받은 것 같던데.
음.
음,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
네, 네.
우승 보너스가 이게 그 파이가, 파이가 야구판에 파이가 커지게 된 게 뭐냐면은 삼성이, 어, 삼성 왕조 시절에 우승을 지속적으로 이제 몇 년을 하다 보니까 제가 삼성에서 십일 년간을 제가 생활을 했더라고요.
예. 음, 그렇죠. 아.
삼성에서만.
예.
근데 우승도 많이 했지만 그러면서 이 보너스가 굉장히 파이가 커져 버렸어요.
네.
근데 그러고 나니 다른 그 뒤에 우승한 다른 팀들은 그런 거를 하나의 이제 뭐 모델로 삼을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자꾸 이렇게 그 보너스 파이가 좀 커진 것 같고.
자, 이천십칠 년도 어, 기아 타이거즈 우승을 할 때 또 당시 코치로 계셨죠?
네네네.
음, 코치로서 우승했을 때는 또 기분이 선수로 뛸 때하고 조금 차이가 있나요?
그때 당시 제가 우승하는 그 당시에 우리 코치님들도 다 이군, 이군, 삼군 코치님들도 다 서울 가서 게임을, 마지막 게임을 봤어요.
네, 보는군요. 네.
봤는데 우승하는 순간 저도 모르게 선수 때 안 울었는데 눈물이 그렇게 많이 나더라고요.
음. 아.
선수 때 우승한 거랑, 아, 내가 지도했던 선수들이 열심히 잘해서 감독님이 운영 잘 해주셔서 우승 이렇게 한마음 한뜻으로 우승했다는 그 벅찬 감동에 감독님과 막 이렇게 악수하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아, 네네.
감독님도 울고 계시고.
음, 음.
그래서 그때 당시에 정말 마음이 정말로 기분 좋았고, 이 기분 좋은 눈물이라 그러잖아요.
네. 아.
그런 눈물이 많이 났습니다.
네. 박치근 선수는 그 우승 때 물론 이제 한국 시리즈에 등판을 못 하셨죠, 그때. 예.
네, 못했죠.
그렇더라도 어, 팀이 우승을 했기 때문에 기분이 굉장히 감격이 많았을 것 같아요.
어, 이제 타이거즈가 이천구 년 이후로 또 꽤, 예, 오래간만에 우승을 해서 너무 그때 당시에 선수들 사이에서도 너무 기분 좋은 일이었고 다 같이 그날 끝나고 뭐 한국 시리즈 같이 뛰었던 선수들이 아니더라도 다 같이 가서 회식을 할 정도로 너무나 그때 분위기가 좋았고요.
정말 오래간만에 우승했죠. 예. 네. 음. 음.
예, 너무 기뻤어요, 저도.
네네. 예.
V ten 하고 나서 너무나 즐거운 시간이었고 정말 최고의 시즌이었을 텐데 저희는 좀 궁금했던 게 그러면 V ten 하고 나서 이렇게 보너스 같은 것도 두둑했나요?
네. 네, 맞아요. 네. 어, 그때 당시에도 억대를 받았습니다. 보너스를.
보너스로만?
네. 억대를.
아니 그리고 결정적인 홈런까지 쳤으니까.
근데 네, 억대를 받고 차도 받고 했잖아요. 제가 엠브이피 받아서.
아,
근데 확실히 이제 물가가 오르다 보니 이천십칠 년도에는 억대에서 좀 더 많이 올라가는 액수를 받고, 예, 이렇게 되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이제 동기부여가 생기죠. 우승 맨날 하고 싶은. 근데 이게 쉽, 예, 쉽게 잘 안 되더라고요.
어, 확실히 생기죠. 음.
근데 야구가.
음. 그런 생각 없이 그냥 뭐 가볍게 부담 없이 쳤을 때는 바로바로 넘어가는데, 어, 이제 이거 봐라.
네, 맞아요.
이거 이번에 이기면 이거 이렇게 되네?
어, 맞아요.
근데 그걸 보자마자 이제 잘 안 되는 거죠. 팔십구 년도에 엠브이피 한국 시리즈 되셨잖아요.
예, 예.
부상으로 뭘 받으셨습니까?
그때 당시에 대우에서 나온 르망.
자동차 없지 않아?
아, 자동차를.
르망. 그 잠실에서 차 탄 사람은 몇 명 안 됩니다. 그 안에서.
이야.
근데 안에 보니까 에이엠 라디오 하나 있더라고요.
아, 깡통.
예?
<laughs> 깡통 르망.
그냥만 가는 거 스틱으로, 스틱으로 돼가지고.
아, 스티브. 이야, 진짜 대우, 대우 너무했네.
그거 바꿨지 않았어요? 바로 타지 않아?
바꿨지. 에스페로로 바꿨지. 나중에 조금 더 돈 주면서.
아, 돈을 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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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어, 그때만 해도 자동차 큰 상이었죠.
아, 그때 당시에 제 기억으로 어렸을 때 르망이면 어, 좋은 차였죠.
아, 좋았죠. 예.
예. 아, 근데 그러면 예를 들어서 엠브이피 되던 해 이제 받은 연봉과 받고 나서 그 다음 해의 연봉이 많이 좀 차이가 났습니까?
그때 이십오 퍼센트, 오 퍼센트 상한선이니까 올라가는 그게 룰이 있으니까
이십오 퍼센트 있는데 뭔 차이가 있어. 음, 음.
팔십구 년도에는 얼마 받으셨어요? 기억나세요?
보너스를 오백인가 받았을 거야. 그게 우승,
어, 우승 보너스?
어차피 A, A급, A급이니까.
우승 A급이니까 우승 보너스 오백인가 받았을 거예요.
아, 우승 보너스 오백. 당시 연봉은 얼마나?
천이백이요.
천이백.
예.
야, 그러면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받아봐야 이십오 퍼센트 상한선
그때 몇 년 안 됐잖아요. 신인 들어오고.
천오백이요.
걸려가지고 천오백.
예.
그때는 보너스보다는 메리트라는 게 있어요.
음. 그 말씀하셨잖아요.
그게 더 짭짤했어.
예, 예. 안 다치면 얼마, 뭐 점, 점수 되면 얼마, 뭐 이런 거.
아니, 연승제로 가요. 십 연승을 하면 한 삼 연승부터 시작을 해서 사 연승 하면 천만 원 올라가고 오 연승 하면 또 이천 올라가고 이걸 이제 딱 축적을 한 십 연승 하면 그걸 또 이제 선수들한테 배당을 해준다고.
아, 어, 맞아. 예. 음. 네. 나, 나눠주고.
그 고가 점수로 인해서.
음.
그게 어떻게 보면 우리한테는 용돈이었지.
음.
근데 그 메리트를 구단에서 이렇게 좀 성적이 안 좋을 때 그 메리트를 걸어요.
음.
근데 한 번은 타이거스 있을 때 메리트를 걸었는데 우리가 좀 밑에 삼 위나 사 위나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 밑에서?
아, 중간 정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 중간 정도? 예.
타이거스가 이제 그럴 일이 없었는데 메리트를 걸었는데 바로 십 연승인가 했을 거예요.
네.
그냥 중단시키더라고요. <laughs> 참.
프로인데.
아니 보니까는 한도 끝도 없이 하게, 하게 생겼거든요, 지금.
잘못하면 시리즈 보너스보다 더 나왔을
아니 그 이게 타이거스란, 타이거스란 팀들, 팀이 되게 그 응집력이 좋거든요. 뭘 하, 요시 한번 하자 하면은 그 꼭 하거든요.
그러죠. 예. 예.
근데 분위기상 보니까는 이거는 한도 끝도 없이 하게 생겼어. 그래갖고는 그때 하다가 한 십 연승 하다가 저렇게 중단이 됐을 거예요. <laughs>
음. 대단하네. <laughs> 야.
그때가 그래도 우리가 이제 야구 해오면서 그 시절이 그 나름대로 그래도 최고 재밌는 기억에 남을 수 있는
음. 음.
아, 진짜 재밌어요.
음.
예.
그런 아마 시절이었지.
음.
지금처럼 그런 또 에프에이 있거나 이런 뭐 뭔가 목적이 있었을 때는 아마 내가 봤을 때는 우승도 그렇게 많이 못했을 것 같아.
아.
우승으로 따졌을 때.
야구가 그렇게 좀 특색이 없어졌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바로 직전에 있었던 더블유비씨에서 일본과의 야구 차이가 확연하게 드러났거든요. 이번엔, 이번에 어떻게 보시는지. 예.
まあ僕はあのテレビで見てたんですけど、もうほとんど全部見ましたけど、やっぱりなんかあの韓国の選手は昔はもっとハングリーさが出てた。
ハングリー정신。
ああ、あの例えば昔のイ・ジョンボムみたく頭からガーッてヘッドスライディングしたり、なんか今みんなおとなしい。韓国の選手ってのはやっぱり日本の選手からのイメージはちょっと氷見ある、氷見あるから、ちょっとやる前はちょっとパワーが上の日本人が見てた。今ちょっと逆になって反対になっちゃったから、だからさっき言ったように、まあ、僕はあのコロナの関係でななねんぶりだから来れなかったけど、昨日いち試合だけであまり偉そうなことは言えないけど、やっぱキアの選手がちょっとこうもうちょっと昔みたいな選手が出てくると、キアのペンは大体私知ってますから、阪神タイガースとトカってペンにか、ゲームちょっと負けても面白いゲーム、あのファイトのあるゲーム、だからお客さん入ると思うんですよね。
ななねんぶり、ななねんまえ
もちろん勝った方がいいよ、勝って優勝した方がいいけど、まずそういう選手が出てくるとお客さん喜ぶし、それで選手お客さん入ればレベルが上がるでしょ。うん、
プロ선수 유니폼 있고요.
네.
코리안 시리즈 무대를 못 밟고 끝난 선수들이 많, 많잖아요.
그렇죠.
당연하죠.
네, 근데 저는 이제 한 번밖에 못 밟아봤지만 그래도 저 있을 때 네 번 우승하고 또 그 타이거즈는 그 불패설 있잖아요.
음.
이 코리안 시리즈 가면 무조건 우승하는 그 불패설이 있잖아요.
음. 음.
뭐 그런 거 보면 참 네, 너무 행복한 시절이지 않나 싶어요.
그렇지.
팬들이 지금 성적이 타이거즈가 좋지 않더라도 떠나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네.
애정하고 있고 그래도 믿고 가는 거기 때문에.
네.
예.